배우지 못해서 그래. 오늘은 엄마랑 둘이서만 데이트하는 날이에요. 송이는 괜히 발걸음이 빨라졌어요. 같은 길인데도 왠지 모르게 더 반짝이는 것 같았거든요. 엄마랑 송이가 제일 좋아하는 스파게티를 먹으러 갔어요. 송이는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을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잠시 뒤 스파게티가 나오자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어요. 송이는 엄마랑 나란히 포크를 들고 면을 돌돌 감았어요. 그리고는 기다렸다는 듯 후루룩 한 입 크게 먹었죠. 입가에 소스가 묻은 줄도 모르고 계속 먹고 있으니 엄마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어이구, 그렇게 맛있어? 응. 역시 스파게티는 이 집이 최고야. 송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또 한 입 크게 먹었어요. 엄마는 송이 얼굴을 한 번 더 보고 송이는 엄마 접시를 힐끔 바라봤어요. 엄마랑 같이 먹는 이 시간이 괜히 더 오래 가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스파게티를 다 먹고도 자리를 바로 뜨지 않았어요. 송이는 학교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쉴 새 없이 했고 엄마는 웃으며 하나하나 들어줬어요. 친구 이야기, 쉬는 시간 있었던 이야기, 별것 아닌 얘기까지 이어지다 보니 어느새 웃음이 계속 나왔어요. 그러다 송이가 휴대폰을 꺼내 엄마 옆으로 바짝 다가왔어요. 엄마, 여기 좀 봐. 찰칵!
우와, 엄마, 엄청 예쁘게 나왔는데? 우리 한 번 더 찍자. 둘은 얼굴을 더 붙이고 계속해서 사진을 찍었어요. 그날 스파게티 집에서는 이야기도 웃음도 천천히 오랫동안 이어졌어요. 이제 슬슬 일어날 시간이 됐어요. 동생이 유치원에서 나올 시간이거든요. 둘은 계산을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주차장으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우리 차 앞에 다른 차가 딱 붙어 있었어요. 송이는 그 자리에 멈춰섰어요. 어? 엄마, 우리 차 앞을 이렇게 막고 있으면 우리 어떻게 나가야 돼? 엄마는 눈을 크게 뜨고 차 앞을 살펴봤어요. 잠깐 그렇게 상황을 살핀 뒤 엄마는 차 번호를 확인하고 전화를 걸었어요. 네, 죄송한데요. 차가 저희 차 앞을 막고 있어서요. 지금 차 좀 빼주실 수 있을까요? 전화를 끊고 차 안에 앉아 기다렸어요. 송이는 앞 유리 너머로 우리 차를 막고 있는 그 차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엄마, 도대체 언제 와? 왜 차 빼러 안 나와? 조금만 기다려보자. 우리 기다리는 동안 스무고개나 하고 있을까? 좋아. 엄마가 먼저 해. 그렇게 스무고개에 질문이 몇 개씩 오가고 웃고 떠들어도 앞에 서 있던 차는 그대로였어요. 시간은 조금씩 흘렀고 차를 빼러 오는 사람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송이는 다시 앞유리 너머를 쳐다봤어요. 그 차는 여전히 우리 차 앞에 그대로 서 있었어요.
한 이십 분쯤 지나고 있을 때 차 주인이 천천히 걸어오는 게 보였어요. 시간이 이렇게나 지나버렸는데 차 주인은 전혀 급한 얼굴이 아니었어요. 아무렇지 않게 차를 타고 시동을 걸고 그냥 슝 하니 가버렸어요. 미안하다는 눈인사도 없이요. 송이는 속이 꽉 막힌 것 같았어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저긴 주차 공간이 아니잖아. 우리 차 바로 앞을 이렇게 막아놓고 오랫동안 기다리게 하고서는 그냥 가버리네? 엄마는 깊게 숨을 한번 내쉬며 그러게, 세상에는 참 다양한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엄마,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화가 안 나? 굳이 화낼 필요는 없어. 엄마는 잠시 생각하다가 아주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 그냥 배우지 못해서 그래. 송이는 그 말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배우지 못해서? 머릿속에서 그 말을 몇 번이나 되뇌었어요. 저 사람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몰라서 저랬던 거라면 화낼 일이 아니라는 건가? 엄마가 화를 내지 않고 말하니까 팽팽했던 송이 마음도 엄마의 마음을 따라 조금씩 느슨해졌어요. 아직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속에서 올라오던 화는 더 커지지 않고 멈춰 있었어요. 완전히 이해한 건 아니었지만 그 말은 송이 마음을 그냥 지나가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났어요. 어느 화창한 날, 송이는 엄마와 자전거를 타고 밖으로 나갔어요. 하늘은 맑았고 햇볕은 쨍쨍했어요. 바람도 적당해서 자전거를 타고 천천히 달리기 딱 좋은 날이었죠.
엄마와 나란히 달리며 송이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괜히 웃음도 나고 더 멀리 가고 싶어졌지요. 역시 자전거 데이트는 정말 즐거워요. 마트와 아파트 사이에 신호등도 횡단보도도 없는 길 앞에서 엄마와 송이는 잠시 멈춰섰어요. 차가 한 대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그 길에서는 차가 그냥 지나가도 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차는 속도를 점점 줄이더니 아예 멈춰 섰어요. 운전자는 창 너머로 먼저 가라는 듯 손짓을 했어요. 송이는 눈을 크게 뜨고 엄마를 바라봤어요. 지금 이 상황이 조금 놀라웠거든요. 엄마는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를 했어요. 송이도 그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따라서 고개를 숙였어요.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서로 대화는 나누지 않았지만 먼저 가세요. 고맙습니다. 하는 인사 같았어요. 길을 건너자 송이는 기다렸다는 듯 페달을 힘껏 밟았어요. 자전거가 앞으로 쑥 나가자 웃음이 먼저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씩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저 아저씨는 배운 사람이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엄마는 굴리고 있던 자전거 페달을 잠시 멈췄어요. 몇 달 전 주차장이 떠올랐어요. 차 안에서 기다리던 시간. 화가 나기 직전 멈추었던 마음. 배우지 못해서 그래 라고 말했던 그 순간도 함께 떠올랐지요. 그동안 송이는 계속 엄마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멈춰서서 숨을 고르는 시간도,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도 모두 지켜보고 있었어요.
송이는 그렇게 엄마의 모습을 보며 하나씩 기억하고 천천히 익혀가고 있던 거예요. 말하는 법도 기다리는 법도 화를 키우지 않고 다시 움직여보는 방법도 굳이 설명해주지 않아도 엄마 곁에서 지켜보면서요. 오늘도 엄마는 송이의 곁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대가 되었답니다. 이곳은 상상도서관입니다.